레임지님! 어서 일어나시라냥! 멈추시면 안 된다냥!
시야, 너라도 먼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는 거다냥!
진정해. 흔들리긴 했어도 무너질 정도는 아니었어.
진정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냥! 어서 여기서 나가셔야 한다냥!
나 버둥거리지 마. 손톱이.
죄송하다냥! 하지만 지금 그런 걸 신경 쓰실 때가 아니다냥! 빨리 안전한 곳으로 피하셔야 한다냥!
글쎄, 이 나라에 과연 안전한 곳이 있긴 할까?
적어도 돌에 깔리는 것보단 안전할 거다냥! 빨리 밖으로 나가는 거다냥!
그래, 그래야겠지. 하지만 조금은 그런 생각이 들긴 해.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편해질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 정도 지진이라면 비공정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냥. 지금이라면 바로 탈 수 있을 거다냥.
태워줄 것 같진 않은걸? 내 역할은 이곳을 지키는 거잖아. 도망치느니 차라리 여기서 죽으라고 하실 거야.
걱정은 나중에, 일단은 행동하는 거다냥. 레이켈님도 분명 그렇게 말했을 거다냥.
아니, 이젠 아닐 거야.
레이켈님.
괜찮아. 어서 나가자. 비공정에 타지 못해도 여기보단 안전할 거야.
그럴 거다냥. 그러니 이제 내려주셔도 되냐.
바둥거리지 마!
괴물인 것이다냥! 처음 보니 진짜 괴물인 것이다냥!
단순한 지진이 아니었나 봐. 하지만 병사들이 그렇게 모여 있었는데 어떻게...
레임지님, 도망쳐야 한다냥. 엄청, 엄청 위험한 느낌이 든다냥.
어차피 도망쳐도 죽게 될 거야. 내 뒤에 붙어 있어, 시야.
끄떡도 없다냥. 지금까지 저런 괴물을 본 적이 없다냥.
여기까지 들어온 게 우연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럼 밖을 지키던 병사들도...
저런 놈이 한 마리만 더 있어도 재앙이나 마찬가지다냥. 빨리 비공장으로 도망가야 된다냥. 방금 저 소리는... 레임지님 무섭다냥. 느낌이 엄청 안 좋다냥.
나도 동감이야. 어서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레임지님! 이 도마뱀이 시아가 상대해주겠다냥!
안 돼! 어서 도망쳐!
고작 짐승 한 마리에 쩔쩔맬 줄이야. 여전히 손이 많이 가는 동생이구나.
누나.
죽고 싶지 않다면 일어나라. 죽을 것 같다면 편하게 보내주마. 일어설 기운도 없다면 누워있어라. 이 정도 호화스런 무덤은 딱히 없을 테니까.
그 정도는 아니야.
조금은 사내다워졌구나. 그럼 따라와라.
따라오라고?
여긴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 살아남은 병사들에게도 후퇴를 일러두었으니 망설일 이유가 없지.
하지만 내가 받은 명령은 이 나라를 지키는 거였어. 이대로 돌아가면 처벌받게 될 텐데.
그런 거라면 걱정 마라. 아버님은 이미 이 나라를 버리셨으니까.
그게 대체 무슨 소리냐?
시아.
레임지님도 잘 생각해보는 거다냥. 죄송한 말이지만 레임지님의 가족들은 친절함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다냥. 너무 수상한 거다냥.
고양이가 제법 기사다운 소리를 하는구나. 왕족을 모욕하는 건 중죄이지만 내 충성심을 보고 한 번은 넘어가 주마.
레임지님은 속여도 시아는 속지 않는 거다냥. 레임지님을 데려가려면 나부터 넘어가야 할 거다냥.
고양이가 호랑이 흉내를 내는가. 적어도 너희들에게 해를 끼칠 생각은 없으니 칭얼대지 마라. 그랬다면 애초에 고생하지도 않았을 거다.
무슨 고생을 했다는 거냐? 고작해야 레임지님이 다 잡아놓은 걸 채워간 게 전부가 아니냐?
잠깐만, 시아. 누나, 괜찮아?
뭐가 말이냐?
지금 보니 그 피, 괴물들의 피가 아니잖아. 많이 다친 거야?
내게 걱정을 받다니 아버님께서 날 못 믿어워 하시는 이유를 알겠구나. 살짝 긁힌 것뿐이니 걱정하지 마라.
그럼 잠깐 봐.
구두에서 철벅거리는 소리가 난다냥. 설마 그게 다 피인 거냐?
너희들에겐 좋은 기회겠구나. 지금이라면 날 죽일 수 있을 테니까.
소름 끼치는 소리 하지 말라냐! 레임지님이 그러실 리가 없지 않겠냐?
정말 그렇게 생각하느냐?
정말이지. 넌 어머니를 닮았구나. 아버님께서 널 걱정하시는 것도 그 때문이겠지.
가족을 걱정하는 건 당연한 일이야.
가족이라. 내게 아직도 그런 마음이 남아있을 줄은 몰랐구나.
응급처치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그래야만 내 죄책감이 조금이나마 덜어진다면 받아들이마.
조금 아플 거야. 많이 아파?
나쁘지 않구나. 하지만 너는 그래도 괜찮겠느냐?
뭐가 말이야?
혹자는 방관자보다도 행동하는 위선자를 옳다고 말하지. 하지만 아버님이 꿈꾸는 세계에 그 둘은 아무런 차이가 없을 것이다. 아직까지도 원하는 것을 쟁취해볼 생각이 없는 것이냐?
틀려. 난 위선자조차 되지 못한 배신자일 뿐이니까.
배신자라기보단 패배자에 가깝구나. 조금은 더 성장했다고 생각했거늘 착각이었는가?
말이 너무 심하다냥. 레임지님은 너무 착하신 것뿐이다냥. 분명 언젠가는 모두가 알아줄 날이 올 거다냥.
이제 보니 위선이 아닌 속죄를 꿈꾸고 있었구나. 그렇다면야, 나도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으마. 서두르자. 조금이라도 늦었다간 아버님은 우리마저 버리실 거다.